안녕하십니까, greenlife sense입니다. 오늘은 어, 샤스타데이지의 효능과 부작용, 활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샤스타데이지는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풀로 어, 미국의 육종가 루드 버뱅크가 천구백이십 년에 프랑스 국화를 기반으로 육종한 것을 어, 일본에서 한 번 더 변형한 것으로 유럽과 아시아, 북대륙, 어, 아프리카 등지에서 관상용으로 많이 재배하고 있고, 음, 꽃과 전초를 어, 차나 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는 제가 그 소래풀을 이쪽에다 옮겨 가지고 그 샤스타 데이지를 많이 태워 버렸어요. 그래서 어, 샤스타 데이지가 몇 송이가 안 되는데 해마다 샤스타 데이지가 지금 좀 피면 아주 볼만했거든요. 어, 그 우선 약재로 서는, 서는 거니까 그 잎하고 줄기하고 이런 모양들을 어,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줄기는 털이 없고요. 이렇게 각이 져 있습니다. 사각으로. 그리고 잎은 약간 길고요. 어, 뒤에 있는 식물들이 이게 뭐, 어느 게 샤스타 데이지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지금 보이는 거 앞쪽에 있는 거, 뒤에 거는 다른 식물이고요. 어, 전부 화초 종류입니다. 지금 꽃이 맺혀 있는 모습이고요. 비가 많이 와서 꽃도 펴도 별로 모양도 안 나고 그러네요. 꽃은 어, 줄기 끝에 한 송이씩 달리고요. 어, 직경이 한 오 내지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그, 어, 설상화는 흰빛이고요. 어, 향기가 납니다. 어, 많이 모여 피면 매우 아름답습니다. 꽃도 크고. 어, 샤스타 데이지의 성분과 약리작용으로는요. 어, 샤스타 데이지의 어, 정유 속에 들어있는 주성분은 이십일 점 이 퍼센트의 어, caryophyllene oxide, 그러니까 산화물이죠. 어, 있고요. 십삼 점 칠 퍼센트의 aromadendrone 어, 산화물이 있습니다. 또 육 점 오 퍼센트의 어, 시스비파네신이라는 어, 성분이 있고요. 오 점 육 퍼센트의 어, one octen 쓰리 일 acetate가 어, 함유되어 있고요. 사 점 구 퍼센트의 transcaryophylleni라는 어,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 항진균 작용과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보고되었습니다.
어, 샤스타 데이지는 기침, 천식, 심리적 흥분 상태에 사용하고, 어, 상처나 궤양, 화상 등에는 외용하고요. 어, 꽃을 정류해서 결막염에 어, 점적하기도 합니다. 어, 샤스타 데이지는 폴리아세틸렌이 들어있어서 동물을 대상으로 실험했을 때 약간의 독성이 보고되었고요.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 데이지는 식물성의 약품이라고 불릴 정도로 생체의 효능이 우수하며, 어, 전통적으로 그 약용식물로 어, 이용되고 있습니다. 어, 잎으로 만든 연고는 외상이나 타박상에 사용하고요. 뿌리를 달인 그 즙은 습진을 치료합니다. 그 외에도 어, 간장질환, 기관지질환, 변비에 이용되고 있고요. 또 해독과 수렴, 미백 효과에도 어, 뛰어나고요. 어, 데이지 종류가 아, 비슷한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 특히 잉글리쉬 데이지는 어, 화장품의 아스트린젠의 원료로 사용되고요. 항진균성을 가지고 있어서 어, 잎에서 우려낸 즙으로 곤충을 쫓는 데 분무하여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샤스타 데이지는 말린 꽃을 기준으로 한 번에 영 점 삼 그램에서 영 점 오 그램을 차로 우려내어 마시고, 어, 피부 질환에는 진하게 달여서 외용제로 바릅니다. 어, 샤스타 데이지는 폴리아세틸렌이 들어있어서 동물 대상으로 실험했을 때 약간의 독성이 보고되었다고 합니다. 어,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 데이지에는 종류가 많은데요. 어, 일단은 그 샤스타 데이지하고 옥사이 데이지, 음, 이 두 가지만 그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어, 샤스타하고 옥사이 데이지도 식용이 가능하지만 강하고 독특한 풍미 때문에 적당히 사용해야 하고요. 꽃은 샐러드에 뿌려지거나 어, 부드러운 치즈 표면에 어, 뿌릴 수 있습니다. 어, 정원과 식탁을 위한 식용꽃이라는 그 외국 사이트에서 어, 참고했고요. 또 옥스아이 데이지는 어, 달콤하고 짭짤한 간식 요리법으로 어, 그 만들면 좋고요. 또 꽃절임도 좋습니다. 또 옥스아이 데이지의 음, 어린 잎은 이탈리아 일부 지역에서는 샐러드로도 먹지만 이 방법은 어, 크게 유명하지 않고요. 또 옥스아이 데이지는 종자를 말려서 유럽에서는 어, 수천 년 동안 의학적으로 사용되어 왔다고 합니다. 어, 특히 아메리카 원주민이 사용했습니다. 어, 특히 꽃이 기관지 경련과 백일해를 완화하는 데 성공적으로 도움이 되었다고 하고요. 어, 땀과 배뇨를 자극하여 독성을 줄이고 식은땀, 상처, 황달을 치료하고 천식과 신경질환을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데이지는 일부 사람들에게 피부 자극을 줄 수 있지만 궤양, 타박상, 개인 상처를 치료하는 로션으로 어, 결막염을 치료하고 어, 눈세척제로 어, 사용을 하였다고 합니다. 또 샤스타와 어, 옥사이 데이지는 어, 카모마일처럼 약간의 향이 있는데요. 어, 맛은 다를 수 있지만 잎과 꽃은 먹을 수 있고요. 어, 식물의 차는 기관지의 이완에 유용하고 어, 이뇨제와 수렴성이 있으며 위궤양과 피가 섞인 어, 더미 또는 소변에 유용하고요. 어, 자궁경부의 궤양, 어, 또 질세척제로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어, 데이지는 복통 및 일반적인 소화장애에 대한 어, 경련 방지제로도 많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어, 지금까지 내용은 어, 그 외국 사이트에서 찾아낸 어, 그 활용 그 방법에 대한 그런 어, 자료입니다. 어, 이런 그 식물의 효능의 그 자료가 없을 때는 저는 외국 사이트에서 찾아서 올리기도 하고 어, 참고해서 올리는데요. 올바른 사용법과 어, 복용량을 위해 어, 공인된 어, 그 한의사에게 에, 상담을 한 후 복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리라 생각됩니다. 어, 지금 시즌이 제일 그 일 년 중에 꽃이 왕성하게 자라고 어, 꽃도 많이 피고 어, 하루가 틀리게 새로운 꽃이 보이고 이래서 영상 담을 것도 너무너무 많고요. 아, 그런데다 제가 너무 심하게 많이 아팠어요. 어, 그리고 한 보름 전쯤에는 또 우리 집 그 삽살개가 어, 그 상상임신이라고 하더라고요. 병원에 갔더니. 근데 종양이 크난 게 벌건 게 그냥 막 그 한 몸체 반 정도는 이렇게 생겨가지고 처음에는 몰랐는데 하루 만에 한 며칠 만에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밥도 안 먹고 막 그 막 뭐 하여튼 숨, 숨도 잘 못 쉬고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틀간 그랬는데 야, 이거 죽겠다 싶어 가지고 어 굉장히 그 고, 고민을 했죠. 어 그걸 그 제가 어 그 한방을 공부하기 때문에 한방요법으로도 어 강아지를 그 어떻게 어 처방을 한번 해 줄까 해 봤는데 야, 이건 정말 식물이 정말 이게 좋긴 좋구나, 약이구나, 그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 그거는 이제 다음에 또 영상을 올리기로 하고요. 어, 지금까지 greenlife sense였습니다. 감사합니다.